암송은 출애굽기 15장 22절에서 27절 말씀을 낭송을 하겠어요. 모세가 홍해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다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 거기서 3일 길을 행하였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백성이 모세에 대하여 원망하여 가라데 우리가 무엇을 마실꼬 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한 나무를 지시하시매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아졌더라. 거기서 여호와께서 법도와 율례를 정하사 그들을 시험하실새 가라사대 너희가 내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 계명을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질병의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라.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니라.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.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. 내가 이거를 성경을 눈이 어두워서 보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 사인펜으로 다 600절을 적었어요. 그래서 600절을 다 암송을 했는데 이제 기억력도 좀 떨어지고, 그래서 내 기도는 하나님, 내가 늙었지만은 암송의 은사를 주신 하나님께서 이 은사를 나 살아있는 동안 말씀하셔서 그 안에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있어요. 그래서 이걸 내가 600절을 다 볼펜으로 쓰면 보이지가 않으니까 사인펜으로 이렇게 써서 있는데 처음에는 600절을 다 이렇게 외웠어요. 그런데 시방은 그저 요 첫 번째 줄 몇 장 몇 절 이렇게 요거만 조그만 한 절만 보면은 그 뒷절은 이렇게 외우고 그래서 암송을 하고 있죠. 지난해 2021년도에는 이루지 못한 것 또한 한숨이 가득할지라도 그것은 세속의 물결에 다 떠내버리고 2022년도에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총과 사랑 가운데서 가정들이 평안하고 건강하며 또 우리는 그 은혜를 감사하여 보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일조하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무한하신 형통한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의 축복이 각 가정에 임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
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. 아멘.
지내온 주의 크신 은혜라 아니 없는 주의 사랑 어찌 말하랴. 자나깨나 주의 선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.
좀 이따 갈게요. 걱정 말고 <laughs> 잘 나가세요. 좀 이따 갈게. 걱정 마세요. <laughs>
권사님들이 항상 기도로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. 이렇게 교육자님들이 우리 집에 오셔서 진짜 영광이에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래서 이곳에서 교회 오려면 차 몇 번 타셨어야 돼?
여기서 광주버스 타고서니 가가지고 남대문시장에서 내려서 거기서 택시 타고 교회 마당까지 들어가고 타지.
그러셨구나, 그동안에.
아이고, 그렇게 오시려면 두세 시간 걸리시겠어요.
그래서 맨 처음은 또 그리고 어쩌게 매면 3시간 걸려.
그러니까요.
음,
대단하시네요. 근데, 아유.
아이고, 그것도 뭐 아무것도 아니지. 뭐 태우면 여기까지 오는데 뭐 이거 그거. 걱정하지 마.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다닐 수 있게 건강 주시는 이것도 고맙고 감사해.
음, 음, 맞아.
난 이렇게 살아도 고맙고 감사해.
응, 아멘.
응.
우리 목사님 말씀 들으시고 맨날 힘을 얻는다고 그러시는
그럼 딴 거 없어.
딴 거 없어?
주님만 생각하고서 이제 살아야지. 우리가 뭘 봐? 하나님, 응, 딴 거 없어.
하나님은 딴 거 없어.
나이 먹으면 다 걸걸한 거 지금 시대만큼 또 기도하는 시대야. 지금 딴 거 없어. 이건 인간으로서는 안 돼요.
그럼요. 네.
하나님께서만 딱 이거 뭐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. 이렇게 속상하지. 가지 못하니까. 집에서 그냥 그거 캐고서 목사님 설교하는 거 보고 그러잖아.
하나님, 오늘 귀한 권사님 가정에 심방을 왔습니다. 코로나라는 어려움 때문에 자주 왕래하지 못하고 참 오랜 시간 걸려 이 귀한 가정을 방문했습니다. 주님 늘 지켜보시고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.
아멘.
성령님께서 위로자가 되어주시고 기쁨이 되어주시고 평안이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옵소서.
아멘. 주여. 아멘.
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 주여 감사합니다. 아멘. 아멘.